같은차 다른느낌. 안녕하세요, 오토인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이십 년도 차량을 출고받은 BMW X four 차량입니다. 차량 출고 당시에 딜러한테 썬팅을 제공을 받으셨는데 이 무더운 날씨에 더워서 견디다 견디다 못해서 썬팅을 다시 하러 오셨습니다. 자, 반사 필름이고 기존의 피디아이로 스미스 필름이 장착이 되어 있었거고요. 자, 레인보우 필름으로 추천드렸고요. 같은 계열의 필름이긴 한데 열 차단율이 기존 거보다 현저하게 우수하게 나올 수 있는 제품으로 추천드렸습니다. 자, 레인보우 V 구십 열 차단율 구십 퍼센트대의 가성비 아주 좋은 제품으로 추천을 드렸습니다. 썬팅 시공은 같은 반사 계열이어서 비슷하게 나올 겁니다. 자, 모든 필름 제거하고 이번에 작업할 때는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병행해서 작업을 진행을 할 겁니다. 자, 작업이 완성이 되면 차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십 년식 BMW X four 차량 레인보우 V 구십 모델로 측후면 십이 퍼센트에 전면 삼십 퍼센트, 파노라마 썬루프 십이 퍼센트로 썬팅이 완료되었습니다. 자, 썬팅 완료된 차량 모습을 한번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앞전에 스미스보다는 반사율이 좀 적게 나오니까요, 더 내추럴해 보이면서 자연스러워 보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가성비가 아주 좋은 상품으로 정평이 나 있고요. 레인보우 V 구십 모델로 시공한 BMW X four 차량입니다. 자, 측후면은 십이 퍼센트고요. 전면은 삼십 퍼센트, 파노라마 썬루프 십이 퍼센트로 시공하였습니다. 자, 밖에 모습이고요. 실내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shaving 작업은 기본으로 다 해드렸고요. 제작업인 것만큼 진짜 꼼꼼하게 청소 열심히 해가지고 깨끗하게 나올 수 있게 최선을 다해서 시공해드렸습니다. 자, 실내에서 보여지는 밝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썬루프는 십이 퍼센트로 하면 이 정도 컬러로 보여집니다.
자, 지금까지 레인보우 브이 구십으로 썬팅 작업이 완료된 BMW X four 차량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지금까지 오토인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자, 썬팅의 모든 것 오토인과 상담하시기 바랍니다. 자, 당사에서 올려드린 자료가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